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제가 봉독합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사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성서적으로 매우 의미가 있는 그런 숫자입니다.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광야 사십 일 동안 기도하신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또 사십 그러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모세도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한 후에 이스라엘을 이끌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 모세도 사십 일 동안 금식한 후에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엘리야, 엘리야도 하나님의 산으로 가는 길에 사십 일간을 금식하면서 주야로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이스라엘 민족도 사십 년간 광야에서 훈련받고 나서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순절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준비하는 기간이고 훈련받는 기간이고 연단받는 기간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은 훈련받는 기간, 연단받는 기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나 엘리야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을 통해서 연단과 훈련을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사순, 사순절 기간은 예수님의 고난당하심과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신앙적으로, 신앙적, 영적으로 준비하는 기간이다. 뭐를 준비하는 기간이다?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준비하는 기간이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것을 위한 준비하는 기간이다. 그래서 예전에는 사십 일간은 뭐였냐면 부활절 때 세례 받는 사람들을 위한 특별 교육하는 기간으로 그렇게 생기면서 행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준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훈련받는 사람만이, 연단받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훈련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더욱이 십자가의 은총을 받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훈련받지 아니하고는, 연단받지 아니하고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 십자가의 은총, 하나님이 주시는 한없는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본문을 생각하면서 본문을 생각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에 내가 훈련받는, 연단받는 그런 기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는 자입니다. 씨 뿌리는 자는 씨를 뿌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고 나는 것입니다. 선을 뿌리면 선으로 거둘 것이고 악을 뿌리면 악으로 거둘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영적으로 거둘 수 있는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의 고난도 나의 고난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고난받고 내가 받고 거기에 대한 씨를 뿌릴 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할 수 있고 부활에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순절 우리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영원히 떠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앞에서 우리는 회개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순절은 회개한 기간입니다. 참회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죄 위에 앉아서 금식하면서 회개한 기간이 바로 사순절 기간입니다. 내가 뭐를 잘못했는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문제는 내가 잘못해놓고도 무엇을 잘못했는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건 더더욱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나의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고 참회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고 예수님의 부활의 은총, 십자가의 은총을 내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 때로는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해서 제 위에 앉아서 잘못된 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내 몸을 찢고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 수 있는 그러한 심정으로 내 잘못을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사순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더욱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나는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회개할 것은 없는지 철저히 회개하고 참회할 수 있는 사순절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총을 받기 원하시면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참회의 시간을 꼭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총을 받기 원한다고 한다면, 부활의 은총을 받기 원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예수 앞에 나와서 참회하고 회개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떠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회개해야 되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씀하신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 우리는 참회하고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훈련과 교육의 준비 기간입니다. 사순절은 우리가 영적으로 훈련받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훈련받는 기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어떤 사상과 나의 생각으로 점철되는 그런 것으로 훈련과 연단받는 것이 아니고, 그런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말씀에 따라서 내가 훈련을 받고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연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준비되지 못한, 훈련받지 못한 성도는 십자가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훈련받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훈련받지 못한 사람은 십자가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훈련받지 않는 사람은 십자가의 은총을 받지 못할 뿐더러 이 세상의 영적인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훈련, 하나님의 말씀을 훈련받을 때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영적으로도 싸워서 승리할 수 있고 또한 십자가의 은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훈련받지 못하면 이런 것들은 아무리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성경을 보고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받지 못하고 말씀으로 훈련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훈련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된 훈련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된 사람을 지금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받고 철저히 훈련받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철저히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하고 훈련받고 연단받는 그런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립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기드온 삼백 용사 사건을 사사기 칠 장에 나와 있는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미디안과 싸움에서 많은 군대를 요구하십니까? 많은 숫자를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숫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정예 부대를 찾고 있습니다. 정예 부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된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숫자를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훈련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있습니다. 기드온 용사가 모일 때 많은 삼만 명 이상이 모였습니다. 그때 하나님 말하기를 어, 뭐라고 했습니까? 어, 돌아가라고 먼저 두려워하는 사람은 돌아가라고 얘기합니다. 떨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습니다. 일만 명이 남았습니다. 일만 명은 정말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정예 부대입니다. 연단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남아있는 사람을, 남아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그들을 데리고 물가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물을 먹는 자세를 보고 손으로 떠서 먹는 자만 남기시고 무릎을 꿇, 무릎, 무릎 꿇고 입 대고 먹는 자는 다시 돌려 보냈습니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자는 더 다 돌려 보냈고 손으로 떠서 먹는 사람만 남겼습니다. 남은 수는 삼백 명이었습니다. 삼백 명은 그들은 정말로 훈련된 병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 그들처럼 훈련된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하는 사, 사실입니다. 연단받은 사람들을 찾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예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훈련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립니다. 이번 사순절 보내면서 훈련된 십자가의 정예부대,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앞에서 내 모습은 없어졌고 나의 모습은 다 내려놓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모습은 없고 예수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는 흥해야 되고 나는 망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반대적입니다. 예수는 망해야 되고 나만 흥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내 모든 언어를 통해서 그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무장하고 철저히 훈련받는 기드온 삼백 용사를 찾고 계십니다. 그들만이 하나님의 은총을, 십자가의 은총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고 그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만이 하나님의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순, 사, 어, 이스라엘 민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에서 그들은 훈련받지 못했기 때문에, 연단받지 못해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한 명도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기 때문에 그들은 불뱀에, 불뱀에 물려 죽었었고 그들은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긴 믿었으나 훈련받지를 못했습니다. 훈련받기를 거절했습니다. 훈련받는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애굽이 그리워했습니다. 옛날 모습이 그리워했습니다. 옛날 모습대로 돌아가고 싶은 그들의 심정은 한 발 더 들어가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의 모든 것을 버리고 내 속에 있는 죄악된 근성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으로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히 훈련받아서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악의 근성들을 철저하게 뿌리 뽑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이제 내 마음의 왕좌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누굽니까? 예수는 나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바라볼 절대적인 가치이고, 예수는 우리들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예수는 저희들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은 나와의 절대적인, 나의 절대적인 가치이며 우리의 가치이며 이 세상의 절대적인 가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빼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신다고 한다면 그게 어찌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안 계신다고 한다면 어찌 그를 가리켜서 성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는 절대적인 가치이며 나의 궁극적인 목적이며 예수는 우리들의 참다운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나에게 예수를 빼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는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고 예수는 우리들의 스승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그런 예수님을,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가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참, 연단에 동참한다고 하는 것은 그의 겸손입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내가, 내가 배워야 되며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내가 배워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들의 절대적인 가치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의 참다운 소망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빼버리면, 우리 삶 속에서 예수를 빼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은 훌륭한 길입니다. 위대한 길입니다. 하늘나라의 높으신 곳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천대를 받고 매수를 받고 침뱉음을 당하고 마음때림을 맞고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위대하신 분, 훌륭하신 분, 우리는 그분에게 침뱉었고 우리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었고 우리는 그분에게 등을 돌렸고 그분의 마음을 때렸습니다. 그렇게 위대하신 분, 그렇게 스승, 궁극적인 목적, 그분이 그렇게 비참하게 가셨습니다. 그것은 낮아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예수님처럼 겸손해 하십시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처럼 한없이 낮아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죽으실 때 하늘도 울고 땅도 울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내가 겸손하고 낮아질 때에, 겸손하면 낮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겸손하고 낮아질 때에 십자가의 은총이 나의 은총이 되는 것이고, 내가 겸손하고 낮아질 때에 우리는 구원의 대열에 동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사랑은 내 죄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입니다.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훈련받고 연단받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내가 훈련받지 않아도, 내가 연단받지 않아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나를 선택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훈련받고 연단받는 십자가의 군병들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을 통하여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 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그러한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의 피가 저와 여러분의 영을 씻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사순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올립니다. 사순절 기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훈련받는 그리고 회개하는 참담 아름다운 사순절 기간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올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는 이 땅에 아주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그러한 십자가 위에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의 삶은 고난과 역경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참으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기를 가난한 자가 도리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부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셨습니다. 그는 약하게 살았던 것 같으나 끝까지 비굴하지 않으셨으며 진리가 반드시 승리한다고 하는 것을 몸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가장 강한 삶을 사셨습니다. 가장 비굴한 삶 같았으나 그러나 그의 삶은 가장 강력한 강한 삶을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들을 통하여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한없이 겸손해지고 한없이 낮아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든지 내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내 삶은 없어지고 나의 모든 것은 다 없어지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